뭐야 이건? 마루코 대 짱구 포트리스 게임? 중국 게임이야? <laughs> 중국 게임인데 얘네 둘 다 일본 캐릭터잖아. 뭐야 이거? 이거 그거잖아. 야, 이거 밍밍과 왕따잖아. 이거 국산 게임이라고. 아, 미친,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밍밍과 왕따. 그래, 이거라고. 미친. 배경까지 똑같아. 와, 진짜. 야, 모든 UI가 똑같다. 남녀 성비까지 똑같아. 표절로 이뤄낸 한중일 대통합. 동아시아 통일을 이딴 식으로 이뤄내? 아, 모든 걸 뺏겨왔는데 자기네들 로고 넣는 거 진짜 개킹받다. 야, 짱구가 이 고무신을 왜 신냐? 짱구 1990년대생이야 임마. 아, 아파 아파. 너가 진짜 씨. 아니, 한글 패치가 되어 있네. <laughs> 아니, 한글 패치가 왜 되어 있지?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야, 마루코 1970년대에 만들어졌나 그렇거든요? 짱구야, 네가 싸우고 있는 걔 너보다 한 20살 많아. 아씨, 안해. 내가 뭘 플레이한 거지? 자, 우리 가족. 우리 가족!
See the given color and then find the same color. Find out the family.
예? 너 뭐 교포 출신이야?
Good job.
풍선으로 가족을 구분하는 집안이 어딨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난이도 올라갔어. 아씨. 어머니 패션 센스 무엇? 어머니 밖에 왜 내복만 입고 나오셨어요? 자, 축하합니다. 앞으로는 가족 잃어버리지 말고 옷 좀 사 입으세요. 나처럼 해봐라 이렇게.
무대 위에서 짱구가 춤을 추는 게임이란다.
아, 내가 짱구 움직임을 조종할 수 있어? 나는 짱구를 조종할 수 있다. <laughs> 나는 짱구를 조종할 수 있다. 이거 다 같이 한번 따라 쳐볼까요? 어때요? 짱구의 음악방송.
짱구의 음악방송.
MP3 시대 그건가 보네. 영아, 나비야, 악어떼, 곰세마리, 깊은 산속 옹달샘. 와!
이 세상에 제일 가는 말썽쟁이 짱 천방지축 얼렁뚱땅 앞뒤 짱구. 자, 한번 불러볼까? 날쌔게 달려가요 햄토리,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토리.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씨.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후! 애들이 피구왕 판기를 어떻게 알아?
아침 해가 빛나는.
물론 난 알지. 끝이 없는 바닷가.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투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올라.